생활계획표 짜고 있었다? <laughs> 아, 날파리들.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나서 일단 배가 고프니까 밥을 먹어야 돼. 또 밥을 먹어야 돼. 그다음에 또 이제 배가 고프니까 밥을 먹고.
짱이야.
아, 안녕.
뭐해?
나 생활계획표 짜고 있었다? 완전 멋있지?
좀 보자. 뭐? 일곱 시에 일어난다고?
왜? 나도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.
너 어제도 열한 시에 일어났잖아.
어젠 그랬는데 오늘은 아홉 시에 일어났다고. 내일은 일곱 시에 일어나면 되지.
지켜본다는 거 잊지 마.
당연하지. 짱이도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. 그런 김에 계획은 어차피 내일부터니까 게임 한번 할까?
그래? 고고? 아, 진짜. 짱이 너 이겼냐?
당연하지. 짱이 못하는 게 없어.
오케이, 나도 응, 이기고 있어. 어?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? 나 먼저 씻으러 가야겠다.
씻는다고?
응.
난 뭐 이 정도면 괜찮네. 내일 씻지 뭐. 내일 씻어도 돼, 내일. 음...
아, 개운해. 짱이야, 씻어야지 너도. 아니, 양치질을 해야 돼.
내일 할래, 내일. 나 잘래.
하, 정말 짱이는 못 말려.
좀 자네. 유튜브나 더 봐야지. 와. 오, 잘 잤다. 어, 깜짝이야. 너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?
지금 몇 시인 줄 알아? 지금 열 시가 넘었다고.
너 몇 시에 일어났는데?
너랑 산책 가려고 일곱 시에 일어났지.
그럼 좀 깨우지.
깨웠지, 엄청 깨웠다고. 짱이야, 짱이야, 일어나. 짱이야.
아, 그랬어? <laughs> 왜, 왜?
짱이야, 양치 좀 해줄래? 냄새나.
알겠어. 근데 어차피 곧 밥 먹을 건데 밥 먹고 해도 되지 않나?
헐.
아, 배부르다. 이제 무슨 시간이지? 아, 유튜브 시청 시간. 아싸.
뭐? 이런 것만 지킨다고?
뭐 지금부터라도 잘 지키면 되지.
너 또 머리 안 감았어?
밤에 감으면 되지. 또 땀날 텐데 뭐. 이제 피아노 갈 시간이다. 짱이 완전 계획대로 잘하고 있는데. 아싸. 아, 근데 이거 뭐야?
그러니까 그래.
나한테 냄새 많이 나나?
나 먼저 간다. 안녕, 짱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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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아까 머리 감을 걸. 아, 이게 뭐야? 아, 아, 날파리들. 아, 사라지라고. 아, 개운해. 아유, 역시 씻어야 된다니까. 나도 좀 찝찝하긴 했어.
짱이도 손톱 깎아.
나? 왜? 나 아직 괜찮은데? 봐봐.
더 짧아져야지. 이게 뭐야.
에이, 난 나중에 깎을래. 아, 그리고 밤에 깎으면 그거 다 쥐가 먹고 나로 변한대.
아휴, 그건 밤 늦은 시간을 말하는 거야, 짱이야. 그리고 집에 쥐가 어딨어.
아, 몰라. 난 내일 할래. 피곤해.
맨날 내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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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크림도 내일 먹을래?
아이스크림? 아이스크림 나 지금 먹을래. 지금 지금.
아휴, 목말라 짱이 넌. 헐.
아, 같이 유튜브 보자.
나 숙제해야 해.
숙제? 뭐 내일 하면 되지.
그렇게 또 미루면 후회할걸? 머리처럼?
감았어. 감았다고. 그리고 피아노 학원도 가고 춤도 췄더니 너무 힘들어. 난 좀 쉬어야겠다.
맞아. 너 아홉 시에 일기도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뭐 특별한 일도 없는데 일기 꼭 써야 되나?
뭐라고? 너 방학 끝나면 내야 되는 거 아니야?
에이, 몰라. 내일 하면 되지.
또 나한테 이렇게 사정하려고? 성훈아, 제발 날씨 좀 알려주라. 그때 내가 뭐 했는지 기억나니?
그럼 너는 안 돼. 그러니까 미리미리 그때그때 했어야지. 이러면서 잔소리 할 거잖아. 이렇게 하면서 잔소리 하겠지?
아! 아,
일로 와봐. 아까 내 손톱에 찍혔나 봐.
그러니까 짱이야, 손톱 자르라고 했잖아.
미안해. 지금 당장 잘라야겠다. 아, 아, 왜 이렇게 이가 아프지?
왜 그래, 짱이야? 내일 치과 가야겠다.
내일 나 바쁜데. 나 밀린 일기도 써야 되고 문제집도 풀어야 되는데.
그럼 내일 뭐래?
응? 응, 응.
짱이야, 치과 가자.
싫어, 안 갈래.
아니야, 오늘은 꼭 가야 돼. 약속했잖아.
아, <laughs> 싫어.
아니, 오늘은 꼭 가야 돼.
하기 싫다고. 아, 싫어.
아, 안녕하세요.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?
이가 너무너무 아파요.
하, 한번 아 크게 벌려보세요.
네, 아.
어마무시한 충치가 있네요. 이런 주사로는 안 될 것 같아요. 엄청 어마무시한 주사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진짜요? 어, 안 되는데.
그래서 제가 준비해놨죠. 자, 어마무시하죠? 자, 아플 준비하시고 하나, 둘, 셋!
음, 안 돼. 아, 아파.
별로 안 아팠죠? 앞으로 양치질 더 꾸준히 열심히 하면 충치는 안 생길 겁니다. 자, 그럼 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이럴 줄 알았으면 양치도 더 열심히 하고 치과도 빨리빨리 올걸. 아, 너무 아프다.
아, 다 했다. 짱이야, 오늘 방학 마지막이다. 그치? 좋지 않아?
아니, 난 하나도 안 좋아.
왜?
밀린 일기도 써야 되고 숙제도 해야 되고. 아, 할 게 너무 많아.
그러니까 제때제때 하랬잖아.
제때제때 하랬잖아. 그럴 줄 알았어. 나도 알지. 그니까 너 나 도와주면 안 돼?
안 돼. 난 안 된다고 했어.
어, 나 한 번만 도와줘. 너 나랑 맨날 붙어 있어서 일과도 다 똑같잖아. 한 번만 도와주라. 응?
난 안 된다고 했어.
도와줘. 도와줘. 아, 정원아 진짜. 아, 도와줘. 진짜 한 번만, 한 번만 나 도와줘. 어? 정원아, 나 도와줘. 이번 방학으로 깨달은 게 있다. 그날 그날 할 일은 꼭 하기. 미루지 않기. 미루니까 너무 힘들다.